여러분 반갑습니다. 슬기로운 목자 생활, 특별히 새로 세워진 목자들을 대상으로 양육할 목적으로 만들었는데요. 음성 파일을 입혀서 또 기존의 목자들에게도 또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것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목자 생활 어떻게 할 것인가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왜 목장인가 하는 것에 대한 우리의 고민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형태의 소모임들이 있습니다. 셀도 있고 목장도 있고 구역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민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교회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본질적 질문 앞에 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으로 목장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고요? 첫 번째, 우리의 목장의 시작은 이것입니다. 성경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고 성경이 아니라면 아닌 줄 안다. 성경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 앞에서 성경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대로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아니라고 하면 거기에서 멈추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기 교회는요, 그 집에 모이는 교회라고 해서 가정에서 모였습니다. 그래서 그 모인 가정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목장으로서 신약교회에 있었던 그 교회의 모습, 신약교회의 회복이 우리가 목장으로서의 모임을 하는 것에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 나타난 교회의 모습을 가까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에 가까워지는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장을 하게 된 것이지요. 그러면서 목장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교회 형태의 교회가 아니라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가정교회, 이 목장은 주님이 꿈꾸시는 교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의미를 이미 아실 겁니다. 에클레시아, 불러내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주님께서 불러내어서 그들을 모이게 하셨습니다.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불러내신 겁니까? 여러분, 종교개혁의 때를 기억해보면 아실 겁니다. 1517년에 종교개혁이 있을 그때의 종교개혁은 무엇으로부터의 종교개혁이었습니까? 건물로부터의 종교개혁이었고, 형식으로부터의 종교개혁이었고, 과도한 사제직에 대한 것으로부터의 불러내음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신약교회의 회복을 목적으로 하면서 이 목장이 시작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장을 통해서 교회다움이 회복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물론 신약교회에 모였던, 그래서 신약교회에서 가정에서 모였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으로서 모이는 목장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목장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교회, 주님이 꿈꾸셨던 그 공동체의 모습을 회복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셨던 그 공동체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바로 첫 번째, 가족 공동체입니다. 어떤 조직이 아니라 가족으로서 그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장은 여러분 가족 공동체입니다. 하나의 식구가 되어서 서로 먹고 마시며 하는 한 가족으로 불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목장은 기능으로 모일 수 없습니다. 교사들의 모임으로 목장을 만들 수 없다는 이유가 뭐죠? 가족으로 모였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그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한 가족으로 모여서 이루어진 공동체다. 그리고 저는 목장은 결정 공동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가족은 어떻습니까? 한 사람의 기도의 제목을 나누면 그것을 마치 내 일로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결정해주는 공동체다. 그래서 만약에 목장이 서로의 삶에 대하여 결정할 수 있을 만큼 나눌 수 있다면 바로 그 공동체는 아름다운 목장 공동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목장의 시작, 바로 우리가 하는 이 목장은 주님께서 꿈꾸셨던 바로 그 교회이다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목장을 통하여서 교회의 회복을 함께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나눌 것은, 그러면 목장 안에 목자가 있습니다. 도대체 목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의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리더십입니다. 섬김의 리더십이죠. 그래서 여러분, 목자가 목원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은 어떤 겁니까? 나보다 남을 더 잘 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리더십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할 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머니와 같은 절대적인 희생을 통한 어머니의 리더십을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가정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리더십은 부모의 리더십입니다. 어머니와 같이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아버지와 같은 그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목자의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그냥 마냥 토닥토닥 해주는 것이 아니라 목원들의 신뢰와 그 가족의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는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바로 그 부모의 리더십이 목자의 리더십이다 하는 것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가정교회에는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바로 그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약교회 회복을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목장을 통해서 우리는 그 불러냄을 받은 그 에클레시아, 그 교회를 꿈꾸면서 가는 것이죠. 그러나 가정교회에서는 가정교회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목장만이 아니라 세 축과 네 기둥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축과 네 기둥이 가정교회에서 말하는 가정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예. 뭐가 있죠? 목장 모임, 그리고 삶공부, 주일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함께 하나가 될 때 바로 우리의 주님이 꿈꾸시는 그 교회는 온전히 바로 설 수 있다는 겁니다. 삶공부를 왜 하는 겁니까? 우리 안에 있는 지적인 호기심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도 있을 겁니다. 그것을 삶공부를 통해서 배우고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가 꿈꾸는 바로 그 교회인 목장이 이 삶공부를 통해서 이해되어지기 시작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목장이 아름답게 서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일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주일 연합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의지적인 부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도전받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부딪히고 깨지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다시금 지지받고 응원받는 겁니까? 바로 목장 안에서 그렇게 응원하고 지지받으면서 목장이 세워져 가는 겁니다. 바로 그 교회의 본질적인 기능이 목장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세 축을 기억해야 하고요. 그리고 네 기둥, 교회의 존재 목적, 제자훈련 방식은 지식 전달이 아니라 보여주는 것이다. 그리고 사역 분담, 목사가 해야 될 일, 그리고 목자가 해야 될 일들, 그리고 이 모든 사역들은 서로가 분담되어야 한다. 목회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봉사의 일을 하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양육하고 도와주는 일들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자는 목양의 역할을 목회자가 빼앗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온전히 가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리더십은 어떤 리더십입니까? 바로 섬김의 리더십입니다. 리더십에 있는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섬기는 리더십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권위를 세워주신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통해서 목장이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바로 그 교회가 세워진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분명히 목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고 그리고 목자는 어떤 섬김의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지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그 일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그런 분명한 방향을 알았지만 목자가 목장 사역을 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목장 사역이 안 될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에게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바로 기본을 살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관계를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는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인 목장일 경우에는 목자와 일반적으로 목녀라고 이야기하는 그 부부의 관계 또한 확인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떤 목장 사역에 힘들 때가 올 거예요. 그리고 어떤 마음에서는 섭섭한 마음이 올 때도 있어요. 그때 여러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생각하셔야 되고 그 회복을 위해서 애쓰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명을 기억하는 겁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다라고 하는 그 사명을 기억하는 겁니다. 사역보다 사명입니다. 일하다 보면 지칩니다. 그러나 사명을 기억하다 보면 그 일이 쉬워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제자 삼는다라고 할 때 마음에 부담이 옵니다. 아, VIP를 세워서 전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부담이 옵니다. 그러나 목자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할까요? 영혼 구원은 제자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목장 안에서 제자를 키워낸다라고 하는 생각을 통해서 예비 목자나 부목자를 키워낸다. 그것이 목자에게 1차적인 사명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역을 나누기도 하고 목원들을 심방할 때 함께 하기도 하면서 바로 그 사람이 제자가 될 때 영혼 구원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목원들이 제자가 될 때 영혼 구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의 포커스가 있지만 목자에게 있어서는 제자 삼는 것이 우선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하죠. 세 번째는요, 우리의 사역을 기억해야 합니다. 목자에게서 중요한 사역은 바로 기도와 섬김입니다. 그러나 목장 사역의 핵심은 섬김이 아니에요. 기도입니다. 왜 그럴까요? 섬김에 포커스를 두다 보면 우리가 쉽게 지쳐버립니다. 여러분, 목장 안에서 그런 일이 있잖아요. 얼마나 잘 섬길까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미역국을 끓이지만 좀 더 잘 섬기려고 미역국에 뭘 넣습니까? 전복을 넣어요. 그런데 또 옆에 다른 목장을 보니까 더 잘 섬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미역국에다가 전복에다가 소고기까지 넣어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 지친다는 거예요. 섬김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의 우선순위는 기도입니다.
기도가 먼저여야 되는 겁니다. 모든 것 안 해도 되고 한 가지 해라 그런다면 여러분에게 기도를 도전하고 싶습니다. 목자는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이들이 아니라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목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 앞에 목원들의 문제를 내려놓을 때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 가운데 섬김의 방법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목자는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역이 바로 기도 목회다. 목자에게 있어서 잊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동역입니다. 목사님과 병원지기들과 초원지기들과 동역하고 소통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사소하고 어려운 문제, 어려운 부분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동역할 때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네 가지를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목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동역할 수 있을까? 동역을 체득화하라. 여러분에게 6가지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자와 초원지기 그리고 목자 사이에 비밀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목장 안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금전 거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그 사람을 위해서, 그 목원을 위해서 비밀을 지켜주려고 하다가 그것이 나중에는 엄청나게 커져버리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해서 비밀이 없어야 합니다. 항상 소통하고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그럴 때 목장이 그 기능을 계속해서 잘 유지하고 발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목회 일지를 통해서 소통하고 점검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목장 보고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목장하는 어떤 사역에 대해서 보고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 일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목원들을 나눈다는 겁니다. 그 나눔을 통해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점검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성경적 사역 분담을 생각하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목장에서 목자가 그 역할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역할을 나누는 겁니다. 혹시 믿음이 좀 약한 분들에게는 뭘 맡기는 겁니까? 설교 요약을 맡기는 겁니다. 설교 요약을 하다 보면 말씀에 집중하게 되고 설교 요약을 하다 보면 오히려 믿음이 자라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VIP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맡기면 좋을까요? 바로 칼럼이나 우리 주보에 있는 광고를 맡기는 겁니다. 그 광고를 이 목장 모임 가운데 읽고 이야기하다 보면 오히려 그 안에서 아, 교회가 일어나는 일들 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카톡이나 단체 이런 데 주보 올리는 거, 광고 올리는 거, 또 찬양의 역할, 또 게임의 역할, 이런 모든 역할들을 다 맡겨버리는 겁니다. 그 역할이 있을 때 목장 모임에 약간의 부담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생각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것이 사실은 성경적 원리입니다. 나누는 거 여러분 사역을 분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목장 식구를 제자 삼으라. 특별히 여러분 목원들 안에 있는 한 분들을 좀 특별히 생각하셔서 부목자로, 예비 목자로 세울 수 있도록 그들에게 조금 좀 더 다른 부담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VIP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함께 데려가서 심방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나가는 제자 삼는 그 일에 함께 동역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목장의 VIP를 삼으라. VIP를 꼭 함께 삼으셔서 함께 그것을 동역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목장 안에서 VIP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요, 기도 응답을 나누라. 기도 응답을 나눔으로 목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을 나누는 것이 동역하는 것이다. 어떤 의미에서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나누었던 기도의 제목을 목장 모임을 통해서 나눌 때에 비로소 목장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공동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들 또한 함께 동역으로 요청하셔서 기도 응답을 나누시면 좋겠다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목장 모임의 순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청년 목장의 경우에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부분들을 좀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목장 모임의 순서가 영혼 구원시키고 제자 훈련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목장 모임 안에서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목자가 어떤 순서를 만들고 목장 안에서 어떤 분위기를 만들고 나눔을 위해서 이렇게 도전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나 목장의 순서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9개 혹은 10개로 나누는 순서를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성인 목장의 경우에는 식사를 하게 되겠죠. 여러분, 식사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밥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전에 초대교회는 밥 먹었기 때문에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가족이라고 하는 상징적인 선언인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우리가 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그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찬양을 합니다. 찬양은요, 따로 정할 필요가 없이 주일 예배 때 했던 찬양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올리브 blessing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이 있을 경우에 자녀들을 축복해 주는 겁니다. 특별히 자녀들은 내 자녀를 내 옆에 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녀들을 내 사이에 두고 그 아이를 축복하고 하는 올리브 blessing 또한 필요하죠. 그리고 주보 광고를 함께 필요한 부분들은 나누고 읽고, 그리고 목장 주보에 있는 칼럼을 함께 읽게 되고요. 그리고 말씀 요약 담당하시는 분이 5분 이내로 해서 말씀을 요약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이 바로 기도 응답입니다. 이전에는 감사 나눔이었는데요. 감사 나눔과 함께 기도 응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마도 처음 시작하면 목장 안에서 나누기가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목자가 나누는 거죠. 그리고 지난주 나누었던 기도의 제목을 한 번씩 확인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섬김의 포커스를 나누다 보면, 태도에 칭찬하게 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 응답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아, 우리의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공동체구나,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공동체구나, 목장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삶 나눔을 하게 되고, 성인 목장의 경우에는 선교 헌금, 그리고 마지막 중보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예배를 위해서, 성공부를 위해서, VIP를 위해서 꼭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마지막에 꼭 가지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을 올리고 모임을 통해서 그 기도 제목을 체크하는 것. 그럴 때 그 기도 모임 자체가 기도 응답에 포커스를 둘 수 있습니다. 목장의 꽃은 나눔인데요. 목장의 열매는 기도 응답이다 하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목장 모임을 할 때 나눔의 3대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솔직하게 말하라. 특별히 목자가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그 수위는 지켜야 합니다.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경우에, 나누었을 경우에 어려움이 생긴다면 그것은 스스로 여러분 조절해야 합니다. 두 번째, 목장 안에서는 충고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두가 있는 데에서는 충고하지 말아야 합니다. 혹여나 해야 될 이야기가 있을 경우에는 1대1로 해야 하고요. 세 번째는 비밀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목장 안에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죠? 첫 번째, 돈 거래, 그리고 돈 버는 이야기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교회의 정책이나 방향에 대한 이야기 또한 목장에서 나누시면 안 됩니다. 교회의 정책이나 방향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나누는 것을 여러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적인 이야기, 음담패설, 그리고 자녀 학습 방법, 이런 부분들 또한 성인 목장에서는 나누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목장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 분명한 질문 앞에 목장은 이와 같은 이야기를 통해서 오히려 서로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의 목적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의 학습이나 양육에 대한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따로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좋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마무리를 합니다.
목자는 어떤 훈련을 해야 할까요? 바로 힘을 빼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만이 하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힘을 빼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목장 안에 정말 변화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는 목은들에게 영적인 청사진을 좀 그릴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 사람을 단계로 구분하지는 않지만 목자 스스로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1단계는 VIP. 이분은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뿐만 아니라 목장과 공예배에 나오지 않는 성도가 VIP가 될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예배는 드립니다. 목장과 공예배는 출석하는 것을 2단계로 생각하시고, 3단계는 목장과 공예배를 참석하시면서 봉사를 하고 계신 분, 헌신자 3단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VIP가 목자 되는 것이 목자의 꿈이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목자, 제자가 되는 데까지 우리가 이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양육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제자로 이들이 세워져서 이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 회복이 일어나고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저는 목장에서의 우리의 목자는 마치 그루터기와 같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사야 6장 13절의 말씀처럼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거루터기니라. 정말 생명을 가지고 있는 거루터기처럼 생명을 나누는 바로 그 일이 목장 안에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목장 안에서 놀라운 회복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바로 그 목장이 될 수 있기를 여러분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